심심할 때 라면툰. 친구 엄마가 내 수능 망치려고 한 썰. 제가 고삼 때 일이었어요. 자, 내일이 수능이다. 일찍 끝난다고 딴 데로 새지 말고 바로 집에 가도록. 컨디션 조절 잘하고 평소 하던 대로 하면 돼. 괜히 문제 하나 더 풀겠다고 늦게 가지 말고. 알겠지? 넌 하나도 긴장 안 되겠다. 너 정도 성적이면 인서울은 확정이잖아. 부럽다, 야. 뭐가 부럽냐? 모의고사 백날 잘 쳐봤자 실전에서 망치면 끝장인데 나도 긴장돼 죽겠어. 그런데 문득 누군가 저를 쳐다보는 시선이 느껴지는 거예요. 돌아봤더니 반 친구 하나가 저를 쳐다보고 있었어요. 평소에 거의 말도 안 해봤고 그다지 알지도 못하는 아인데 말이에요. 쟤 지금 날 보고 있는 거야? 쟤가? 왜? 글쎄. 저랑 눈이 마주치자 그 애는 고개를 돌리더군요. 기분이 좀 찜찜했지만 별 생각 없이 그냥 넘어갔어요. 수능 전날인데 그런데 신경 쓰고 싶지 않았거든요. 딱히 저를 보고 있던 게 아닐 수도 있고 그럴 만한 이유도 없었으니까요. 내일만 지나면 삼 년 동안 준비한 게 끝난다고 생각하니까 기분이 이상하네. 학교를 나와 시험장을 둘러보고는 곧바로 집에 왔어요. 마지막으로 전과목 정리를 좀 하다가 일찍 자려고 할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현관 벨이 울리더니 엄마가 어느 아줌마와 얘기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니, 수능 전날에 누가 수험생 집에 놀러 온 거야? 그래서 평소 엄마와 친하게 지내는 아줌마이신가 싶었어요. 인사라도 하러 나가봤더니 어머, 나왔니? 인사드려. 처음 보는 아줌마가 현관에 서 있었어요. 너희 반 친구 어머니시래. 아까 저를 이상하게 쳐다보던 친구가 딱 생각났어요. 하지만 지금까지 한 번도 우리 집에 온 적이 없는 아줌마인데 왜 하필 수능 전날에 우리 집에 온 건지 도저히 알 수가 없었죠. 인사만 하고 바로 방에 들어가서 마지막 복습을 하고 있었어요. 바깥에서 그 아줌마가 큰 소리로 웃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별 얘기도 아닌 것 같은데 계속해서 큰 소리로 떠들어대는 통에 도저히 집중을 할 수가 없었어요. 속으로 참자 참자 했지만 너무 짜증이 나더라고요. 밖에 나가서 엄마한테 나가달라고 말할까 했지만 상대는 어른이고 혹시 엄마랑 친한 분일 수도 있으니까 좀만 더 참아보기로 했어요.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아빠가 퇴근할 시간이 되도록 아줌마는 집에서 나갈 생각은 않고 아들 쓰듯이 웃어대고 있었어요. 안 그래도 내일 수능이라 엄청 예민한데 진짜 너무한다 싶었어요. 이어폰을 꽂아도 소용이 없고 당연히 공부는 망했죠. 진짜로. 그렇게 한밤중이 다 돼서야 마침내 아줌마가 나간 소리가 들렸어요. 에구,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가볼게요. 호호. 그 짜증나는 목소리가 사라지자 저는 거실로 나가서 엄마한테 도대체 저 아줌마 누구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웬걸? 글쎄, 너희 반 친구 엄마라는데 너랑 친하다던데? 아니요, 잘 모르는 애예요. 도대체 얼마나 중요한 얘기길래 수능 전날에 와서 밤늦게까지 저러는 거래요? 별 얘기 안 했어. 팀장님이 뭐 쓸데기 없는 얘기 좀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지. 엄마도 얼른 보내버리고 싶었는데 저 아줌마가 워낙 말이 많아야지. 아무리 그래도 그렇죠, 엄마. 나 내일 수능이라고요. 저 수능 망치면 책임지실 거예요?
아니, 너 엄마한테 그게 무슨 소리니? 어른들이 얘기가 길어질 수도 있지. 그거 좀 떠들었다고 남의 탓하게? 진짜? 됐어요. 저 그냥 들어갈래요. 얘가 수험생이라고 지가 상장인 줄 알아. 맘대로 해! 저는 완전히 기분이 잡쳐서 아무것도 눈에 안 들어오고 심지어는 억울해서 잠도 안 오더라고요. 한참을 뒤척이다 일어나 퀭한 상태 그대로 수험장까지 갔죠. 다행히 수능은 원래 모의고사 성적과 별반 다르게 나오지 않았지요. 이러니 저러니 해도 평소 하던 대로 나오는가 봐요. 대학도 일지망으로 깔끔하게 합격했어요. 물론 그날 밤을 생각하면 지금도 속에서 천불이 나지만 말이에요. 그리고 그 아줌마 딸은 이 년이 지난 지금도 재수 중이라고 들었어요. 그 애는 도대체 왜 저를 자기 엄마까지 이용해서 방해했던 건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아요. 제 점수가 떨어져봤자 자기랑은 상관도 없을 텐데 아니면 그냥 제가 싫었던 걸까요? 오다 가다 인사나 하던 사이고 잘 모르는 애라서 정말 모르겠네요. 그냥 지금 생각해도 짜증만 나네요. 여러분들은 수능 대박 나시고 꼭 원하는 대학 합격하시길 바래요. 화이팅!